컨션스 나인은 실종자, 노숙인, 성소수자, 여성 인권, 유기동물, 금융 아이티, 노인 환경 분야를 심층적으로 추적하는 탐사 프로젝트입니다. 흥미 위주나 단순 사실을 전달하기보다는 기자의 양심에 따라 펙트를 기반으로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왜 아홉 가지 주제를 테마로 잡았을까요? 물론 이 분야들은 기성 언론에서 다뤄지긴 하나 단편적일 뿐 지속적으로 보도하진 않습니다. 이렇듯 컨션스 나인은 수박 겉핥기식 보도가 아닌 우리 사회의 이면을 들여다보고 이들 문제의 근본적 해결 방안을 도출하고자 합니다. 한 해 여성아동 등 육만여 명이 실종되지만 사회의 무관심과 외면으로 실종자 가족들은 지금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본 실종자 가족들은 수십 년이 지났음에도 가족을 찾기 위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김길순 씨는 일흔 살이 넘는 나이에도 아직도 사십 년 전 실종된 딸을 찾고 있습니다. 실종아동찾기협회 서기현 대표는 컨션스나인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실종자 중에 범죄와 연관된 경우도 많이 있습니까?
최근 들어서 지금 장기 실종 아이들은 대부분 범죄와 연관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아닌 본인이 뭐 집으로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오지 못한 것은 결국에 어떤 범죄와 연관되어 있지 있는 거 아니겠느냐. 다시 해서 일차적인 그 가출은 뭐 가출일 수 있지만 그 이후에 어떤 범죄에 연관됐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나친 경쟁 구도 속에서 낙오된 일부의 사람들은 삶의 의욕을 잃고 거리를 전전하는 노숙자로 전락하는 실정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기준 서울 노숙자 수는 삼천육백여 명에 달합니다. 서울역, 영등포역 등에서 이십일 년째 노숙생활을 하고 있는 이명래 씨는 노숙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노숙인 지원기관이나 정부나 이런 데서 이런 노숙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나요?
지원을 해주는 사람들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이 노숙인들은, 실질적인 실업자들은 도움이 안 돼. 왜냐하면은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높으신 분들이 나를 좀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내가 또 이 없이 살아보니까 이것은 거치장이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건 없어.
말하자면 프로그램이라는 걸 목적으로 하는 거지 목적 사업이 이루어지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국내 반려동물 인구는 천오백만여 명으로 매년 그 수가 늘고 있지만 사회적 의식 수준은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뉴스를 통해 전해지는 잔인한 동물학대 사건과 동물 유기 문제는 충격과 분노를 일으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검역본부의 이천십칠 년 기준 공식 통계 자료를 보면 한 해 동안 약 십만 마리 정도의 유기동물이 발생합니다. 유기동물 구호단체 팅커벨 프로젝트 황동열 대표는 강점을 강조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유기견 부분은 좀 안타까운 것들이 많이 있는 게, 그 아직까지도 버려지는 유기견의 숫자가 많이 좀 줄어들지 않고 있는 부분들은 정부에서도 강력한 정책을 해야지 되겠지만은 그거에 앞서 가지고 법과 제도 자체가 아예 개선이 좀 돼야지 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반려동물 등록을 지금은 십만 이상의 도시의 개들에게만 하는데 그거를 전국 지역에 다 하게 한다든지, 또 반려동물의 등록을 어, 내장형 마이크로칩으로 일원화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유기견 수가 어, 상당히 많이 줄어들 겁니다.
네. 성소수자 문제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분야입니다. 컨셔스 나인이 만난 트랜스젠더 김소라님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사람들한테 이해를 바라지 않아요. 타협을 원하는 거예요. 이해랑 타협은 다르잖아요. 트랜스젠더를 싫어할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 저도 솔직히 싫어하는, 이해 안 가는 부류의 사람들 정말 많지만 그런 사람 대놓고 욕하진 않고 가까이 하지 않을 뿐이에요. 다만 그런 사람들하고 같은 사회에 산다고 그런 사람들 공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외에도 노인, 환경, 사이버 범죄 등도 각종 사회 문제로 부각되고 있지만 법적 제도나 보호장치는 미비한 실정입니다. 컨셔스 나인은 이러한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키고 근본적인 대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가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좀 더 심층적인 탐사 내용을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컨셔스 나인에 대해 지속적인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